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기쌤입니다. 영어 독해력 실력을 열 배, 열 배나 늘려준대요. 늘려주는 이천 단어 정리 제팔 강 되겠습니다.
Opportunity, opportunity.
자, 첫 번째 단어 opportunity, 기회인데 에, 어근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백오십이 번과 오십삼 번에 airport, 공항, opportunity, 기회가 있는데 여기에 port, port 이렇게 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죠. 보니까 에어, 아래에 airport에 port가 항구 나르다, 예, 운반하다 그런 뜻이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opportunity에도 port가 들어가 있는데 자, 왜 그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port 항구 나르다 해갖고 그림 나와 있죠. Porter 뭐예요? 짐꾼이죠. 짐 나르는 사람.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저희 스포츠 할 때 스포츠에도, 스포츠에도 여기 port가 있는데 이 스포츠는 원래가 앞에가 dis가 있었어요. 그래서 dis가 떨어진, 떨어뜨려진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일상적인 일에서 떨어져 나간, 떨어져 나르는 것. 그래서 기분 전환. 그 다음에 여기에서 스포츠 의미가 생긴 거죠. 자, 봅니다. 어근 port는 항구 운반하다의 뜻이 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porter, 짐꾼. 그 다음에 휴대용 라디오를, 라디오를 portable radio 이렇게 자 말하죠. 처럼 쓰인다. 그 다음에 important에도 여기 port 들어가 있죠. 자, important는 필요한 것을 안으로 나른다 해서 중요한으로 발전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빨갛게 되어 있는데 이 단어 뭐 내신하고 수능에 중요하니까 알아둬야 되겠죠. Port, port 있고 export, 그 다음에 import 있는데 이 이엑스가 밖으로 나, 밖으로 그런 뜻이니까 항구 밖으로 운반해 나가는 것. 그러니까 뭐예요? 항구 밖으로 나가니까 수출, export는 수출. 그 다음에 항구 안으로 들어오니까 import는 수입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만하고 해가지고 쭉 있는데 그럼 opportunity는 왜 port가 들어가 있을까 그랬습니다. 자, 여기 보면 만화에 보면 여기 선장이 뭐라고 그러는데 바람이 분다 돛을 올려라 그랬죠. 예, 보면 그 옛날 배는 전부 다 전기기관이 아니라 뭐예요? 돛단배였잖아요. 그래서 조업을 하고 있다가 항구 쪽으로 귀항을 하려면 반드시 뭐예요? 바람이 불어야 되겠죠. 그래서 때마침 항구 쪽으로 부는 바람에서 항해를 위한 기회. 예, 이게 바로 opportunity가 됐네요. 됐죠? 자, 그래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밖에 passport, 여기 port인데 항구를 통과하는 거니까 옛날엔 전부 다 배로 이렇게 많이 이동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구를 통과하면서 보여주는 거, passport, 여권, 입장권. 그 다음에 support는 아래에서 이렇게, 자, 지지, 아래에서 이렇게 떠받치면서 나르다니까 지지하다, 부양하다. 그 다음에 transport는 수송하다 그런 뜻인데 앞에 있는 이 접두사 trans가 이쪽에서 저쪽으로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쪽에서 저쪽으로 나르는 거니까 trans, 여기에 transport는 수송하다의 의미가 되겠죠. 자, 이제 관련 내용과 함께 외워야 되는데 보면은 This program was created to give you a new opportunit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was created, 개발이 되었대요. 여기서 끊어줘야 되겠죠. 여러분들에게 a new opportunity, 새로운 기회를 to give, 이때 이 to부정사는 to부정사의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용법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기 위해서 자, 이 프로그램이 was created, 만들어졌대요. 자, 이백오십삼 번 opportunity, 기회 되겠습니다. 여기 어근 port가 항구, 그 다음에 나르다, 운반하다 그런 뜻이 있다고, 예, 그런 뜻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다음 단어 뭐가 있을까요?
Occasion. Occasion.
occasion. 이 단어 상당히 회화에서 중요한 단어죠. 자, 특별한 행사, 경우, 기회인데 자, 쭉 보면 이백오십오 번, 오십육 번, 오십팔 번까지 쭉 있는데 occasion, 특별한 행사, 경우, 기회, occasionally. 이따금, 뭐 때때로 그런데 여기 좀 예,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ccident, 사고도 되고 여기 노랗게 돼 있는 거 이거. 자, 사고는 우연히 나타나죠. 우연히 생겨나죠. 그러니까 자, 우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incident, 사건, 사고. 자, 어원은 보면, 어원을 보면 occasion 할 때 여기 cas, cas 떨어지다의 의미고, 그 다음에 사고, 우연 할 때 accident도 여기 어근이 떨어지다의 뜻입니다. 그러면 사고는 봐봐요. 갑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서 뭐가 떨어진다든가 갑자기 떨어져, 떨어져 닥치는 것이 바로 사고인 거죠. 그래서 여기 cas, cide 전부 다 어근이 떨어지다의 뜻입니다. 그리고 occasionally 떨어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어근 관련해 가지고 그림 보면은 오, 여기 인디언 있는데 갑자기 여기 밀림에, 밀림 속으로 그냥 비행기가 딱 떨어지죠. 그러니까 accident 이랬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면 사고는 갑자기 떨어져 닥치는 거 그렇게 돼 있네요. 그래갖고 여기 떨어지다 해가지고 쭉 돼 있죠. 여기 seed, seed, 그 다음에 cad, C A Y K 그래가지고 accident는 사고, incident는 사건. 그 다음에 이거 decadence는 좀 이따 나오는데, 예, decadence 타락. 그 다음에 decay 썩다, 부패하다 그런 뜻이죠. 자, 이제 어근 자 설명 들어갑니다. 라틴어, 라틴어는 그대로 읽으면 된다겠죠. Cadere 떨어지다에서 영어의 어근 cad, cas, ced, k 등이 나왔다. 대표적인 미를 추구하는 프랑스에서 유행했던 운동 뭐예요? 데카당스 있죠? 예, 대표적인 미. 그래서 우리 문학사에도 데카당스가 스며든 게 있었죠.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의 실패 이후에 나왔던 낭만주의가 바로 이 퇴폐성을 띠고 있죠. 그 대표적인 시가 이상화의 나의 침실로. 예, 그거였죠. 그래서 이 데카당스 어, 퇴폐성, 타락이라는 뜻이죠. 그거에 요거 대 decadence의 이쪽에 있는 거 CAD, cad. 그 다음에 cascade, 작은 폭포인데 이 폭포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cascade의 cascade 및 케이스, 사건 환자. 케이스가 사건 환자 말고 상자도 있죠. 그때는 어원이 틀립니다. 사건 환자를 나타내는 case의 CAS, cas. 그 다음에 썩다 부패하다의 decay, decay 있죠. 예, 이 decay는 D가 아래로 떨어져 분리 제거니까 아래로 떨어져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썩다 부패하다의 K는 어느 것이나 떨어지다의 뜻이 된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설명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아까 그래서 occasion에 K, 그 CAS, cas 있어가지고 그게 떨어지다 했죠. 자, occasion 봐봐요. 특별한 행사였는데, 자, 생일이라든가 국경일이 맨날 있어요? 아니잖아요. 이렇게 달력에서 그날에 여러분들 동그라미 이렇게 딱 쳐놓잖아. 그지? 그래서 occasion은 생일, 국경일처럼 갑자기 닥치는 것에서, cas에서 특별한 행사가 되며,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있죠? chance도, 예, 기회 가능성을 나타내는 chance도 형태만 바뀐 거지 어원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때요? 별표가 두 개 있죠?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Accident, 사고, 우연, incident, 사건, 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우연의 일치, 좀 어려운 단어인데 coincidence 이렇게 많이 쓰죠. What a coincidence, 우연의 일치로군. 이렇게. 그 다음에 casualty, 여기 할 때도 예, cas 있죠. casualty, 재난. 그리고 복수로 쓰이면 사상자, 복수로 여기 있죠. 사상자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는 꼭 외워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단어 외워야 된다고요? Accident, incident, coincidence, coincidence, casualty. 자, 이제 어, 관련해가지고 예문 보는데 여기 occasion의 예문이네요. 그래서 A, B, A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예요? 예, 회화겠죠? 자, A 쪽으로 보겠습니다. A부터. My goodness, Susan. 어, 어머나, 수잔. You look very nice today. 오늘 너무 멋져 보이네요. What's the occasion? 다시 합니다. What's the occasion? 무슨 일이야? 그런 말이죠. 예, 그러니까 자, 수잔이 대답해줘. I'm on my way to an interview for a job. 자, 봅니다. 길입니다. 인터뷰 가는 길인데 어떤 인터뷰냐면 예, 취직할 job을 구하기 위한 인터뷰죠. 그러니까 취직하러 가는 예, 취직하러 가는 인터뷰에 지금 가는 길인가 봐요. 그러면서 keep your fingers crossed. 여기 이거 해야 되죠. Keep your fingers crossed. 이거 어, 손가락을 교차시켜 주세요. 그 말 뭐예요? 행운을 빌어주세요. 그런 말이죠. 육 강에서 했었습니다. 육 강에서 손가락 교차시키기는 행운을 비는 것과 관련된다 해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keep your fingers crossed. 그러면 어, 행운을 빌어주세요. 그러니까 이 다시 한번 아까 물어봤던 사람이 you got it. 어, 이미 자, 행운 받았어. Let me know how things turn out. 알려줘. 자, 일이 turn out. 어떻게 돼가는지 나에게 알려주라 그 말이죠. 그래서 여기 what's the occasion? 무슨 일이야? 어떤 특별한 일이냐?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냐? 그런 뜻이니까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겠는데요. 여기에 이제 그림이 있는데 서양이란 태양이 낙하하는 곳, 떨어지는 곳이 돼요. 그래서 여기 서양을 나타내는 the Occident 할 때 여기도 CID, cid가 있죠. 그래서 서양, Occident. 아, 무슨 뜻이라고요? 태양이 떨어지는 곳. 그러면 태양이 떠오르는 동양은 뭐라고 하냐? The Orient. O R I, 오리, 오리가 오르다, to rise의 뜻이죠. 그래서 자, 이제 예문 보겠습니다.
Occident originally means a place where the sun sets. 됐죠? 서양은 원래 자, 장소를 의미한대. 어떤 장소냐면 태양이 지는 그런 곳을 의미한대요. 자, 그 다음에 아까 accident에 뭣도 있었어요? 사고 말고 우연도 있었죠. 그래서 이것 by accident 꼭 기억해야 됩니다. By accident, he invented a safety glass. 그랬죠? Safety glass 뭐예요? 안전유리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연, 우연히 그는 안전유리를 invented, 발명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아래 빨갛게 나와 있습니다. By accident 무슨 뜻이라고? 우연히, 한 단어로면 accidentally. 그 다음에 여기에 incident, incident 있는데 I apologize for racist incident 이랬죠. 여기 race가 경주 말고 인종도 있었죠. 그죠? 그래서 racist incident 그러면 인종차별적인 사건에 대해서 I apologized for 사과를 했다 그런 말이죠. 자, 아래 apologize, apologize for 뭐뭐에 대해서 사과하다, 사죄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 occasion 정리하는데 oc은 여기 C A S, cas 무슨 뜻이라고요? 떨어지다 이 뜻이었어요. 그래서 아까 관련된 그 회화에서 What's the occasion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무슨 일이냐 그런 말.
Compare, compare.
자, 이제 이백육십이 번에 compare, compare 있는데 자, 비교하다, 비유하다 그런 뜻이죠. 보면은 compare 앞에 이백육십일 번에 prepare, 준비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팔에, 여기 팔에 똑같이 있는데 이따 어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mpare의 명사형은 comparison 되겠죠. 비교. 자, 여기 보니까 prepare 할 때 여기 팔에 P A R E, pare가 준비하다, 동등한, 보이다 여러 가지 뜻이죠. 그래서 prepare 할 때는 미리 준비하다 그래가지고 예, 준비하다 이 뜻이겠죠. 근데 compare 하다 할 때는 이게 pair가 준비하다가 아니라 동등한 이 뜻입니다. 그래서 com이 함께니까 이 두 개를 함께 동등한 상태로 두면서 함께 살펴보는 거니까 비교하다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compare A with B 그러면 A와 B를 비교하다고 뒤에 to가 붙으면 비유하다의 뜻으로 많이 쓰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에이비씨라든가 그 다음에 씨엔엔 뉴스에서 가져온 건데 아직 좀 이르긴 한데 여기에 자, 한번 어, 좀 어렵긴 한데 consumer prices 뭐예요? 소비자 물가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 독해에 많이 쓰이는 compared to 나와 있네요. 됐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umer prices rose seven point one percent last month compared to a year ago 이랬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칠, 어, 지난달, 예, 지난달, 예, 다시 하겠습니다. Last month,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얼마? 칠 퍼센트 올랐대요. 어떻게 해가지고 compared to a year ago, 일 년 전과 비교하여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rose 장미가 아니라 예, 동사죠. 오르다 올라가다인데 rise, rose, risen. 그 다음에 여기 빨갛게 돼 있는 거는 독해 굉장히 잘 나오니까 중요해요. Compared to 무슨 뜻? 뭐뭐과 비교하여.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여기서 끊어가지고 compared to, compared to a year ago, 일 년 전과 비교하여 꼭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여기 보니까 many parents prepare 그래가지고 어, compare 위에 있던 prepare 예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그 에이비씨 뉴스를 듣고 있는데 어, 크리스마스 무렵에 그 뉴스에서 어, 월드 뉴스를 진행하는 데이비드 무어라는 그 앵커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 한번 보겠습니다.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Tonight, many parents prepare Christmas presents for their children. 이랬죠? 자, 봅니다. 크리스마스가 is just around the corner. 코앞에 다가왔다 그 말이죠. Tonight, 오늘 밤 많은 예, parents, 부모들이 prepare Christmas, 이 단어 이미 배웠죠. 자, present, presents. 자, 앞에가 present, present, present 그러면은 어, 앞에가 악센트가 있으면 출석한 선물 그런 뜻이었고 뒤에 악센트 있어서 present 하면 선물을 증정하다, 주다 그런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선물이니까 present겠죠. For their children. 그래서 오늘 밤 많은 부모들이 for their children, 자, 자녀들을 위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예, 준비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백육십이 번에 나왔던 compare 여기 팔에 예, 어근했었습니다. 자, 맨 마지막에 이제 보니까 퀴즈 해가지고 prepare 준비하다와 parent 부모는 어원이 같을까요? 그랬네요. 보니까 여기에 P A R이 pair, 팔에 여기도 팔에가 있죠. 이렇게 같은 게 들어있으면은 같은 어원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근데 아래 보시, 아래 보니까 정답은 만화에서 확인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팔 강 마치면서요. 자, 어, 첫 번째 했던 단어 opportunity, 기회인데 왜 거기에 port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때마침 항구 쪽으로 부는 바람에서 항해를 위한 기회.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단어 있었죠? 떨어지다 해서 나온 거 occasion. occasion 할 때 CAS, 자, 특별한 행사. 그리고 떨어지다 또 있는 것 accident 있었죠? 사고, incident. 그래서 거기에 어근 씨아이디도 떨어지다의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나왔던 compare에서 compared to, 뭐뭐과 비교하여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